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좋은 차량입니다. 네, 고객님들이 많이 원하셨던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제네시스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0년 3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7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5천만 원 중반대에 준비를 한 차량이니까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저렴하면서도 차량 엄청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빨리 보셔야 가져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한 차량입니다. 꼼꼼히 보러 가시죠. 제네시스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네, 정말 깨끗하게 열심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본넷 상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하고요. 유리막 코팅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제가 가지고 와서 정말 깨끗한 차량이구나 라고 한 번, 두 번 계속 느꼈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차량 번호는 245수의 9061번, 차량 번호 9061번 메모해 두셨다가 알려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대각선에서 보셔도 그렇고 라이트 상태까지 굉장히 클리어 상태 깨끗합니다. 휠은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깨끗하게 해드릴 거고요. 타이어는 75에서 80% 이상씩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교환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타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G90 5.0의 H트랙입니다. 네, 저희 나라에서 가장 좋다는 8기통 타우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앞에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롬 몰딩이 되어 있습니다. 크롬 몰딩도 깨끗하네요. 네, 크롬 몰딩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객님들이 편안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고 더욱더 돋보이는 차량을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 시 100% 환불 당연히 도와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해드리겠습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믿고 오셔도 좋고요. 탁송 받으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안쪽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안쪽도 굉장히 깨끗하니까요. 놀랄 준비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네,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제네시스 웰컴 라이트로 엠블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고스트 도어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네, 고스트 도어 작동 잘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겉에도 검정색 외관인데 속 안에도 검정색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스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검정색이 밋밋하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세련된 검정색의 이쁜 시트로 되어 있고요. 리어 후드와 함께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ambient light 빨갛게 잘 나오고 있고요. 팔걸이까지 깨끗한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은 손톱 자국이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 근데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습니다. 시트 상태까지 정말 군더더기가 없이 깨끗합니다. 제네시스 마크 이렇게 각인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인데 격자 무늬에 스티치까지 있는 나파 가죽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22가지 허리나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보험료 5%에서 7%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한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장착되어 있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는 물론이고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에 이렇게 보시면 핸들 상태까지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놀라는 차량이 바로 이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떻게 중고차인데 관리가 이렇게 잘 되어 있지? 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와 함께 이렇게 시트 상태도 굉장히 보조석도 깨끗합니다. 네, 이 차량은 진짜 깨끗하다 깨끗하다 하다가 끝날 것 같습니다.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도 깨끗하죠? 그리고 천정 상태까지 깨끗합니다. 천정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보다 방음도 훨씬 더 뛰어나고요. 더욱더 좋은 점은 고급스럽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 이제 내비 방향이나 목적지 도달 부분까지 자세히 설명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킬로수 보시면 76,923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보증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요. 차량 상태가 무지무지 좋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블루투스 기능은 물론이거니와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돼 있습니다. 고속도로나 장시간 운전을 하실 때 또는 막힌 길을 운전하실 때도 굉장히 효과적인 차량이고 운전자분들의 피로감을 굉장히 낮춰줍니다. 그리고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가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진짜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전자 기어봉이랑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량 키는 스마트 키가 두 개가 마련되어 있어서 부족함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DIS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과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것도 작동 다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확인은 한 번씩 전부 다 해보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믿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도 눌러보겠습니다. 커튼도 잘 올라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잘 내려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블루링크 SOS 기능, 네, 저는 굉장히 획기적인 기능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차량의 시동이랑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인해서 밖에서, 그러니까 원격으로 조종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도 팔걸이 깨끗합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이렇게 리얼 우드와 함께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밑에 쪽에는 ambient light 선명하게 장착되어 있고요. 이중 차음유리입니다. 그래서 방음에도 효과적이고요. 네, 그리고 틴팅 글라스니까 안에서 밖은 잘 보이지만 밖에서 안은 잘 안 보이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네요. 네, 뒤쪽에서도 편안하게 이제 모니터를 통해서 지루하지 않은 차량 탑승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손으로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300만원가량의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왜 퍼스트 클래스냐? 네, 비행기의 퍼스트 클래스와 동일하다 생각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정말 독립적인 공간에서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대한의 편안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한 10에서 15cm 정도 앞 뒤로 조절이 가능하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리받이부터 한번 보시면 디테일하게 이렇게 제네시스 마크가 각인이 되어 있고요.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인데 이쪽에 스티치까지 있어서 굉장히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이뻐 보여요. 네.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가 진짜 딱 잡혀 있으니까 너무 이쁘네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중간 팔걸이까지 깨끗하고요. 이쪽에도 제네시스 엠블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는 USB 단자 마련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그 위에는 DIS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선과 뒷좌석입니다. 통풍 시트 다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서도 진짜 편안하게 차량 탑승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뒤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쪽에는 에어컨이나 히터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들과 이렇게 액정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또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송풍구나 B열 송풍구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차량을 탑승하시면서 따뜻하고 시원한 바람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 차량 전국 최저가, 네, 빨리빨리 연락 주시면 진짜 좋고 깨끗한 차량 가져가실 것 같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관리 잘 되어 있고 깨끗한 차량 만나보시면 기분도 좋아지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정말 시세만 저렴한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차량으로 엄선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0년 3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킬로수는 앞서 보신 것처럼 76,000km를 주행했기 때문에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first class VIP 시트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뒷문만 열어보셔도 그냥 고급차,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차량이구나, 아, 대한민국 최고의 차량이네 라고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옵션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유리막 코팅 해놨습니다. 깨끗한 차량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휠 복원도 예약을 해놨습니다. 네, 더욱더 신경 써서 고객님들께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출고하실 때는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어도 출고 정비 한 번 더 해서 꼼꼼하게 정비하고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도 서비스로 교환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5,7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웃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또 내일 찾아뵐 테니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